꾸준한 무대 활동과 진중한 태도로 사랑받아온 신승태가 다시 한번 대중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최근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폭넓은 감정선과 안정된 가창력을 선보이며 그의 음악이 삶의 위로가 되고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는 신승태인데요. 신승태가 디시트렌드 트로트 남자 부문 인기투표에서 십사만 칠천오백육십사 표를 기록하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다른 후보들을 봐도 굉장히 쟁쟁한데요. 이 위는 김준수가 차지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 이후 본격적인 트로트 행보를 시작했으며 특유의 감성, 보컬과 진심 어린 무대 매너로 팬층을 빠르게 넓혀가고 있는데요. 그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무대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죠. 삼 위는 환희가, 사 위는 강문경이, 오 위는 박서진이 차지했습니다. 이런 쟁쟁한 인물들을 이겨내고 신승태가 일 위를 차지했다니 참 기쁜 소식인데요. 하늘 토해내는 듯한 창법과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린 속초 출신 트로트 가수 신승태는 어린 시절 속초에서 상쇠를 도맡고 국악을 전공한 음악인입니다. 경기민요의 트로트까지 영역을 확장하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있는 중이죠. 인기는 연일 상승세인데 속초에 응원 현수막이 걸렸죠. 김철수 속초시장은 부친이 운영하는 횟집을 방문해서 응원하기도 했는데요. 신승태는 어릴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소리나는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두드리고 노래했으며 속초 청호초 재학 시절 사물놀이를 처음 접했고 영북민속연구회 갯마당에서 타악을 공부, 설악중 고를 거치며 상쇠꾼으로 활약했는데요. 방송 출연 후 어린 시절 그가 신나게 꽹과리 치던 학창시절 모습이 생각난다는 속초 시민들의 증언도 있을 정도죠. 이천삼 년에는 강원도민일보사가 주최한 강릉단오제 풍물경연대회에 출전해 금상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신승태는 풍물을 두드리다 보면 흥도 나고 자신도 모르게 어깨를 들썩이게 된다는 말을 했죠. 신승태는 졸업 후 단국대 국악과에 입학하며 음악인으로서의 입지를 다져나갔는데요. 아버지 신명선 씨는 당시 아들의 대학 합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죠. 집안에서 지원을 해줄 수 없는 형편이었는데 의지를 꺾지 않았고 신승태는 휴학하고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자기 힘으로 직접 학교를 졸업할 정도로 열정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방송 출연이 그의 인지도와 인기를 높이는 데 기여했지만 실은 오랜 기간 갈고 닦아온 그의 전천후 내공이 밑바탕에 깔려 있는데요. 트로트 이전에 민요 소리꾼, 고수, 밴드 보컬 등으로 활동한 그가 속한 음악단체만 해도 여럿입니다. 앞서 소리꾼 이희문 추다해 등이 함께한 퓨전 국악밴드 싱싱의 메인 보컬로 활약하며 보여준 퍼포먼스는 활동이 끝난 후에도 계속 회자되고 있는데요. 미국 공영방송 엔피알 라이브에 출연해 사설 난봉가를 부르는 모습은 한국의 헤드윅을 연상시키며 신선한 충격을 안겼는데 당시 공연 유튜브 영상 조회수는 무려 육백삼십삼만 회에 달할 정도로 인기였습니다. 신승태는 국악과 트로트에 대해 비슷한 것 같지만 파고들수록 테크닉이나 부르는 표현기법에 많은 차이가 있고 했는데요. 하지만 시작이 어찌됐든 우리 민족의 마음속에서 태어났고 대중의 무한한 사랑을 받는 우리의 음악이라는 점은 같다고 생각하기에 트로트에 도전했죠. 또한 이 위를 한 김준수 역시 국악인 출신인데요. 수궁가 이수자 김준수는 알아주는 창극 고수입니다. 김준수는 현역가 왕투 결승전에서도 양지은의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절절한 창극 분위기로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 소리를 제대로 낼 줄 아는 김준수로서는 한일전에서 자기 목소리로 압도적인 무대를 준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김준수와 사제지간이라는 최수호 역시 정통 국악파죠. 최수호는 우리 소리의 장점을 살린 현역가 왕투 결승전 마지막 무대에서 최고점 백 점, 최저점 구십구 점을 기록한 신승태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며 정통 국악 강자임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이번 투표에서도 이 위를 했죠. 강문경 역시 현역가 왕투 무대 내내 국악 색깔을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엄연한 국악도인데요. 십 년 넘게 국악을 배운 강문경은 중앙대학교 국악과 일 학년 때 자퇴했죠. 트롯신이 떴다 투 라스트 찬스 출연 당시 강문경은 학비가 없어 학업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고 털어놔 시청자들을 안타깝게 하기도 했습니다. 강문경은 이후 자기 목소리를 찾기 위해 십 년 넘게 수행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지금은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오래 국악에 몸담은 만큼 우리 소리가 필요한 무대에서는 특히나 국악인 출신들이 더욱더 활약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신승태는 대학로 무대에도 서본 경험이 있는 어엿한 배우인데요. 독립영화 임신한 나무와 도깨비에서도 출연했죠. 영화 속 신승태는 이승을 헤매는 유령을 찾으러 온 저승사자 역으로 연기를 펼치기도 했는데 노래, 연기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만능 재주꾼입니다. 트로체전 출연 이후 신승태는 아버지와 함께 불후의 명곡에 출연해 엄청난 무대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신승태의 아버지는 반드시 우승을 해 트로피를 가져가겠다는 욕망을 숨김없이 드러냈고, 신승태 부자는 부자의 서사가 담긴 영상과 노랫말로 뭉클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신승태는 준비하면서 너무 뜻깊었는데 연습하면서 왜 못하냐고 다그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원래 노래를 잘하셨다고 하죠. 신승태의 노래 실력은 아버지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노래자랑에서 상도 타오고 기타도 치셨을 정도의 음악인이었죠. 그런데 불후의 명곡 무대를 준비하며 아버지와 함께 음악을 하다 보니 어느새 아버지가 기타도 다 잊어버리셨고 박자도 잘 못 맞추시는 걸 보면서 사실 처음부터 눈물이 나려고 했는데 노래를 해야 해서 참느라 애먹었다고 하는데요. 신승태의 아버지는 평생 소원을 이룬 것 같다 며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신승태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상 받았을 때보다 더 기분이 좋다고 말해 관객들에게 웃음을 주기도 했는데요. 신승태의 아버지는 횟집을 운영 중인데 가게에 있는 아들의 사진을 자신의 사진으로 바꾸고 싶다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죠. 신승태의 입담과 노래 실력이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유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 서초구에서 횟집을 운영하는 신승태의 부모님은 현역가왕투 최종전을 앞두고 아들 알리기에 소매를 걷어붙였는데요. 직접 아들의 얼굴 사진과 소개를 쓴 플랜카드를 가게 앞에 붙이고 전단지를 제작한 뒤 매서운 추위에도 주변 상점을 돌아다니며 아들 홍보에 직접 나선 것이었죠. 신승태의 부모님은 아들이 실력 면에서는 손색이 전혀 없지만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방송 경력이나 인지도가 부족해 행여 제 실력을 인정받지 못할까봐 걱정해서 이런 홍보에까지 부모님이 직접 나선 것인데요. 이런 걱정이 무색하게끔 신승태는 이번에 트롯 팬들에게 얼굴 도장을 단단히 찍고 엄청난 팬들이 생겼습니다. 결국 신승태는 이번 현역가왕 시즌투로 숨은 실력자임을 제대로 입증했습니다. 신승태는 사랑은 생명의 꽃을 부른 후 집계된 연예인 판정단 점수에서 최고점 백 점, 최저점 구십구 점을 받으며 경쟁 후보들 중 최고 기록을 달성했는데요. 엠씨 신동엽 또한 대박이네, 예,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죠. 리는 노래로 말을 걸잖아 라며 울컥한 듯 말했고 대성은 놀란 듯 얼굴을 부여잡았는데요. 남진은 신승태 무대에 이 곡 선곡했다고 해서 과연 잘 소화할까 싶었다. 노래하는 동안 단점을 잡아보려고 노력했는데 그러다가 노래 끝났다. 멋진 무대 감사하다. 고 극찬하면서 신승태는 현역가왕 시즌 원, 시즌투를 통틀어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가수가 되었는데요. 이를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신승태의 우승 가능성을 점치며 언더독의 반란이 아닐까 기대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후 대국민 응원 투표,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반영돼 신승태는 최종 순위 사 위에 그칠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력에 비해 아쉬운 최종 순위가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은 씁쓸한 반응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방송 후 유튜브로 공개된 현역가왕투 속 신승태의 무대에 시청자들의 호평이 끊이질 않았고 결국 이렇게 일 위까지 하게 된 것이죠. 신승태의 트롯 가수로서 인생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생각이 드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신승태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현역가왕 시즌 원, 시즌투를 통틀어 유례가 없던 최고점을 갱신한 신승태라는 원석을 트롯 관계자들이나 같은 가수들, 트롯 팬들이 쉽게 잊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최근 제이의 임영웅이 누구냐는 얘기가 나오는데 많은 트롯 팬들은 제이의 임영웅이 미스터트롯이 아니라 현역가왕에서 나왔다며 벌써부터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신승태가 트로트 가수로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신승태의 무대를 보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신승태의 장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